지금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브랜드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나락으로 떨어지던 한 회사가 전 세계가 주목하는 거대한 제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감행했던 광기에 가까운 도박에 대한 기록입니다. 시대를 읽는 대담한 비전이 어떻게 이성을 압도하고 상식을 뒤엎는 결정을 가능하게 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인류의 문화와 소비 방식 자체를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를 우리는 목격하게 될 겁니다. 때는 천구백팔십사 년, 나이키는 위기였습니다. 한때 러닝화 시장을 장악하며 승승장구하던 그들은 아디다스와 컨버스라는 거대한 경쟁자들 사이에서 길을 잃고 있었죠. 신발 회사라면 으레 그렇듯 나이키 역시 운동선수들에게 신발을 후원하며 마케팅을 하고 있었지만 농구 코트에서는 그들의 존재감이 미미했습니다. 정말 부끄러울 정도로 말이죠. 농구는 대중문화의 중심이 되어가고 있었고 젊음과 열정이 폭발하는 격전지였지만 나이키는 그저 달리는 신발이라는 이미지에 갇혀 있었습니다. 매출은 정체되었고 시장 점유율은 곤두박질치고 있었죠. 회사의 분위기는 마치 장마철 습기 가득한 지하실처럼 침울했습니다. 직원들은 불안했고 미래는 안개 속 같았어요. 자, 상상해 보시겠어요? 당시 나이키의 최고 경영자 필 나이트는 매일 아침 출근길이 마치 사형장으로 가는 길 같았을 겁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자신들이 쌓아 올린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지도 모른다는 거대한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었죠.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그들은 한 줄기 빛을 찾기 위해 미친 듯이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필 나이트의 눈에 들어온 이름이 있었죠. 바로 마이클 조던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조던은 당시 엔비에이에서 이제 막 빛을 발하기 시작한 말 그대로 루키였습니다. 대단한 재능임은 분명했지만 그가 역대급 선수가 될지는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게다가 조던은 나이키를 싫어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아디다스 신발만 신었고 아디다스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했죠. 나이키가 미팅을 요청했을 때 조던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심지어 나이키 신발은 너무 투박하고 무겁다고 불평하기도 했어요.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었죠. 나이키는 파산 직전의 위기에서 탈출할 돌파구를 찾아야 했고 그들이 점찍은 구원투수는 자신들을 거들떠보지도 않는 신인 선수였으니까요. 하지만 나이키 안에는 남다른 눈을 가진 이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스포츠 마케팅 디렉터 소니 바카로는 조던의 잠재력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었죠. 그는 조던에게서 단순한 농구 선수를 넘어선 시대를 초월하는 아이콘의 모습을 봤던 겁니다. 바카로는 필 나이트를 끈질기게 설득했습니다. 이 아이는 다릅니다. 이 아이에게 모든 것을 걸어야 합니다.
그의 주장은 당시 나이키의 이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는 조던에게 전례 없는 파격적인 제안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무려 오 년간 이백오십만 달러, 여기에 자신만의 시그니처 신발 라인을 약속하라는 겁니다. 이백오십만 달러, 지금이야 우습게 들릴지 모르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빚더미에 앉아 허덕이던 나이키에게 그 돈은 서울 강남의 최고급 아파트 여러 채를 한 번에 태워버리는 것과 같은 어마어마한 액수였습니다. 당시 그 어떤 스포츠 스타도, 심지어 레전드 선수들조차도 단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제안이었죠. 그것도 고작 갓 데뷔한 루키에게 말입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였어요. 회의실은 격렬한 찬반 논쟁으로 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미쳤어. 자살 행위야. 우리가 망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나? 온갖 비난과 우려의 목소리가 터져 나왔죠. 필 나이트의 가족들조차 이 결정에 반대했습니다. 만약 조던이 실패라도 한다면 나이키는 정말로 파산할지도 모르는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필 나이트는 도박을 했습니다. 아니, 그는 도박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했죠. 그는 소니 바카로의 확신을 믿었고 무엇보다 조던의 플레이에서 나오는 그 압도적인 아우라를 직접 목격했던 겁니다. 결국 나이키는 인류 역사상 가장 대담한 스포츠 마케팅 계약 중 하나를 성사시켰습니다. 그들은 마이클 조던에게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던을 위해 세상에 없던 신발을 만들기로 했죠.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나이키는 조던만을 위한 특별한 농구화를 디자인했습니다. 당시 농구화는 대부분 흰색 한 가지였고 색상을 많이 쓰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키는 과감하게 검은색과 빨간색을 주조로 한 신발을 만들었어요. 이 신발은 바로 에어 조던 원이라는 이름을 달고 세상에 첫 선을 보이게 됩니다. 그들의 대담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어 조던 원은 엔비에이 유니폼 규정을 위반한다는 이유로 리그로부터 착용 금지 처분을 받게 되죠. 규정에는 팀 전체가 동일한 흰색 위주의 신발을 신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었거든요. 매 경기 조던이 에어 조던 원을 신을 때마다 엔비에이는 나이키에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백만 원이 넘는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죠? 신발 하나 때문에 매번 엄청난 돈을 물어야 했던 겁니다. 만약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아마 대부분의 기업은 규정에 맞춰 신발 디자인을 바꿨을 겁니다. 하지만 나이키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이 위기를 절호의 기회로 포착했습니다. 그들은 이 금지된 신발 스토리를 대대적으로 광고하기 시작했어요. 엔비에이는 이 신발을 금지했지만 당신은 신을 수 있다. 이 메시지는 젊은이들의 반항심과 자유를 향한 갈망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금지된 것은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법이니까요. 결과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에어 조던 원이 공식적으로 출시되자마자 신발 매장 앞에는 사람들이 밤샘 줄을 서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한 달 만에 약 칠천만 달러, 오늘날 가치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매출을 올렸어요.
나이키는 에어 조던 원으로 첫해 목표 매출의 일곱 배가 넘는 돈을 벌어들인 겁니다. 나이키는 이 신발이 삼백만 달러 정도 팔릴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현실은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신발 하나가 잘 팔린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나이키는 이 한 번의 도박으로 스포츠 마케팅의 역사를 새로 썼고 브랜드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들은 농구 시장에서 변방에 머물던 회사가 아니라 젊은이들의 열망과 문화를 이끄는 거대한 아이콘으로 발돋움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한 겁니다. 마이클 조던은 단순한 농구 선수가 아니라 나이키라는 제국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가고 있었죠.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에어 조던 원이 불티나게 팔려나가던 천구백팔십오 년 코트 위에서 마이클 조던의 활약은 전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움직임은 단순한 농구가 아니었습니다. 중력을 거스르는 듯한 도약, 허공에서 몸을 비틀며 수비수들을 농락하는 예술적인 드리블, 그리고 림을 찢을 듯한 폭발적인 덩크슛까지. 그는 매 경기 한 편의 드라마를 펼쳐 보였습니다. 당시 농구 팬들은 조던이 공을 잡는 순간 숨을 죽였고 그의 손을 떠난 공이 림 안으로 빨려 들어갈 때마다 열광했습니다. 에어 조던 원은 바로 그런 조던의 비상하는 플레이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마치 그의 날개가 되어주는 듯한 이미지로 사람들의 뇌리에 깊이 각인되었죠. 신발은 단순한 운동 도구가 아니라 코트 위에 조던과 하나가 된 살아있는 전설의 일부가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공 뒤에는 언제나 새로운 도전이 따르는 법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나이키는 에어 조던 원의 엄청난 성공을 이어갈 에어 조던 투를 세상에 내놓아야 했습니다. 이 중압감은 상상을 초월했죠. 전작의 명성을 뛰어넘어야 한다는 부담감, 동시에 조던의 성장하는 위상에 걸맞은 품격을 담아내야 한다는 책임감이 나이키 디자인팀을 짓눌렀습니다. 그들은 에어 조던 원의 대중적인 인기를 발판 삼아 한 단계 더 나아가 고급화 전략을 시도하기로 합니다. 당시로서는 파격적으로 이탈리아에서 직접 제작하는 방식을 택했죠. 신발끈 구멍을 없애고 매끄러운 가죽으로 마감하여 보다 세련되고 우아한 디자인을 추구했습니다. 마치 농구화가 아닌 명품 신발처럼 보이도록 말입니다. 에어 조던 투는 그렇게 농구 코트의 거친 이미지보다는 코트 밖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 슈즈를 지향하며 새로운 시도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나이키의 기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에어 조던 투는 높은 가격과 이탈리아 생산 방식의 한계로 인해 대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었고, 무엇보다 팬들이 에어 조던 원에서 느꼈던 그 특유의 역동적이고 혁신적인 매력을 충분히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조던의 압도적인 플레이와 연결되는 강력한 스토리텔링이 부족했던 것이죠.
그저 예쁜 신발일 뿐 조던의 신발이라는 특별한 감성이 희미해진 겁니다. 당시 마이클 조던은 부상으로 인해 한 시즌을 거의 통째로 쉬기도 했었고, 이로 인해 에어 조던 라인에 대한 회의적인 시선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조던과의 계약을 이어가는 것이 맞는가? 라는 질문이 나이키 내부에서 다시금 불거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조던 자신도 나이키에 대한 신뢰를 잃고 아디다스를 비롯한 다른 브랜드로 떠날 것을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나이키는 또다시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한 명의 천재 디자이너가 나이키의 운명을 다시 한번 뒤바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들고 나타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팅커 햇필드. 건축학을 전공한 그는 나이키의 디자인 철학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인물이었습니다. 팅커 햇필드는 마이클 조던을 직접 찾아가 그의 고민과 원하는 바를 경청했습니다. 조던은 신발을 신었을 때 발이 지면에 더 가깝게 느껴지면서도 유연성이 뛰어나고 동시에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기를 원했습니다. 마치 맹수가 사냥감을 쫓듯 코트 위를 날아다니는 자신에게 완벽하게 어울리는 신발을 말이죠. 햇필드는 조던의 이야기를 들으며 번뜩이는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는 조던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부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에어 조던 쓰리가 마침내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냈을 때 모든 이들은 경악했습니다. 신발 측면에 적용된 코끼리 가죽 패턴은 그야말로 파격 그 자체였습니다. 거칠면서도 고급스러운 질감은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는 대담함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신발 뒤꿈치 부분에 투명한 에어 쿠셔닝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나이키의 혁신적인 기술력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한 이 디자인은 당시 신발 업계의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어 조던 쓰리의 가장 결정적인 변화는 바로 로고였습니다. 이전까지 날개 달린 농구공 모양의 로고가 사용되었지만 햇필드는 이를 과감히 버리고 마이클 조던이 공중에서 덩크슛을 하는 실루엣을 형상화한 점프맨 로고를 새롭게 도입했습니다. 이 로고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중력을 거스르는 조던의 비상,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 정신, 그리고 자유와 열정의 상징이었습니다. 점프맨 로고는 곧 에어 조던 브랜드의 영원한 아이콘이 되었고 전 세계 젊은이들의 가슴에 불을 지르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에어 조던 쓰리는 조던과 나이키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했을 뿐만 아니라 스포츠 마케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나이키는 영화 감독 스파이크 리를 기용하여 마스 블랙먼 캐릭터를 내세운 광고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스파이크 리가 직접 연기한 이 캐릭터는 조던의 열렬한 팬으로 등장하여 재치 넘치는 대사와 유머로 신발을 선전했습니다. "그의 신발 때문일 거야. 틀림없어! 라고 외치는 마스 블랙먼의 대사는 단순히 신발을 파는 것을 넘어 조던의 플레이와 에어 조던이라는 브랜드에 대한 신화적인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이 광고는 스포츠 스타와 대중문화를 결합시킨 혁신적인 시도였고 에어 조던을 코트 밖 패션과 스트리트 문화의 중심으로 끌어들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동시에 나이키는 천구백팔십팔 년 역사적인 슬로건 Just Do It을 런칭했습니다. 이 세 단어는 단순한 광고 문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도전하고 열정을 불태우고 망설이지 말고 행동하라는 삶의 철학이었습니다. 마이클 조던의 끊임없는 노력과 한계 없는 도전에 완벽하게 부합하는 이 슬로건은 에어 조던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깊고 넓게 확장시켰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에어 조던을 신는다는 것이 단순히 멋진 신발을 신는 것을 넘어 조던과 같은 정신을 공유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겠다는 강렬한 의지의 표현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합되면서 에어 조던은 단순한 농구화를 넘어 전 세계 젊은이들의 열망과 꿈을 상징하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신발은 더 이상 기능적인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아 표현의 수단이자 소속감의 상징이었고 시대를 대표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밤샘 줄을 서서 에어 조던을 구매하는 sneakerhead 문화가 태동했고 신발은 수집의 대상이자 투자 가치가 있는 재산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이키는 마이클 조던이라는 압도적인 존재와 팅커 햇필드라는 천재 디자이너, 그리고 시대를 꿰뚫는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을 결합하여 바닥에 떨어졌던 회사를 전 세계를 지배하는 거대한 제국으로 일으켜 세운 것입니다. 그들은 단지 신발을 판 것이 아니라 하나의 신화와 문화를 창조했던 겁니다. 에어 조던 쓰리로 위기에서 벗어난 나이키는 이제 마이클 조던과 함께 정상을 향해 거침없이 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코트 위에서 조던은 마치 모든 중력을 부정하듯 날아올랐고 그의 손끝에서 경기는 매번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그는 삼 년 연속 득점왕과 정규 시즌 엠브이피를 거머쥐었고 그의 플레이는 단순히 숫자로 설명할 수 없는 경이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마법사처럼 그는 매 순간 사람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퍼포먼스를 선보였죠. 팬들은 조던이 드리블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숨을 죽였고 그의 공중 동작 하나하나에 열광했습니다. 그가 림을 향해 솟아오를 때면 마치 시공간이 멈춘 듯한 착각에 빠져들곤 했습니다. 이 모든 영광의 순간에는 항상 에어 조던이 함께했습니다. 에어 조던 쓰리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점프맨 로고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후 나이키와 팅커 햇필드는 또다시 전작을 뛰어넘는 걸작을 만들어야 한다는 부담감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햇필드는 천재적인 영감으로 그 도전을 정면으로 돌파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마침내 공개된 에어 조던 포는 또다시 신발 업계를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손에서 탄생한 에어 조던 포는 메쉬 소재와 플라스틱 윙을 사용하여 경량성과 통기성을 확보했고 발목 부분을 감싸는 혁신적인 지지 구조는 조던의 격렬한 움직임을 완벽하게 받쳐주었습니다. 특히 측면의 그물망 디자인과 독특한 신발끈 고정 방식은 당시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파격적인 시도였죠. 에어 조던 포는 기능적인 혁신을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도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스파이크 리 감독의 영화 똑바로 살아라에 등장하며 농구 코트를 넘어 스트리트 패션의 중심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영화 속에서 한 인물이 새로 산 에어 조던 포를 더럽혔다는 이유로 격렬하게 항의하는 장면은 당시 에어 조던이 젊은이들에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단순한 신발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상징하는 물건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이클 조던은 바로 이 에어 조던 포를 신고 천구백팔십구 년 플레이오프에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를 상대로 그 유명한 The Shot을 성공시켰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상대 수비수를 앞에 두고 쏜 마지막 슛이 림을 가르며 버저비터로 승리를 결정짓던 그 순간 에어 조던 포는 승리의 상징으로 전 세계 농구 팬들의 뇌리에 영원히 각인되었습니다. 해필드의 창조적인 영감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에어 조던 파이브가 베일을 벗었을 때 사람들은 또다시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전투기에서 영감을 받은 날렵한 디자인은 코트 위를 맹수처럼 누비는 조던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담아냈습니다. 특히 신발 측면의 뾰족한 상어 이빨 모양의 디테일과 빛을 반사하는 스카치 쓰리엠 소재의 설포, 그리고 투명한 클리어 솔은 당시 어떤 농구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이었습니다. 에어 조던 파이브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고 신발이 단순한 운동 도구를 넘어 패션 아이템으로 진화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젊은이들은 에어 조던 파이브를 신으며 마치 조던처럼 코트 위를 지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고 동시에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마침내 농구 황제의 대관식이 열렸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에어 조던 식스를 신고 시카고 불스를 첫 번째 엔비에이 챔피언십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손에 들린 우승 트로피와 그의 발에 신겨진 에어 조던 식스는 그야말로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에어 조던 식스는 스포일러처럼 솟아오른 뒤꿈치 탭과 고무 설포, 그리고 신발끈을 조절하는 투명한 레이스 락 등 혁신적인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그의 상징인 등번호 이십삼을 형상화한 듯한 디자인 요소들은 이 신발이 오직 마이클 조던만을 위해 만들어졌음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수많은 좌절과 실패 끝에 마침내 거머쥔 우승 반지, 그리고 그 영광의 순간을 함께한 에어 조던 식스는 이제 단순한 신발을 넘어 챔피언의 신발이라는 신화적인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시기 마이클 조던과 나이키는 단순한 후원 관계를 넘어선 유기적인 공동체였습니다. 조던의 압도적인 플레이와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햇필드의 창조적인 디자인, 나이키의 혁신적인 마케팅 전략이 시너지를 발휘하며 에어 조던 브랜드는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사람들은 조던의 경기를 보며 그의 플레이에 열광했고, 그가 신은 에어 조던을 보며 소유하고 싶다는 강렬한 욕망을 느꼈습니다. 에어 조던은 이제 단순한 농구화를 넘어 전 세계 젊은이들의 꿈과 열정, 그리고 성공을 향한 집념을 상징하는 거대한 문화 현상이 되었습니다. 밤늦게까지 매장 앞에서 줄을 서서 신발을 기다리는 것은 일상이 되었고, 희귀 모델은 수십 배의 프리미엄이 붙어 거래되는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었습니다. 나이키는 이제 스포츠 업계의 절대 강자를 넘어 전 세계 젊은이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지배하는 거대 제국으로 우뚝 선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이클 조던과 나이키의 동반 비행은 단순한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넘어 스포츠와 문화 그리고 경제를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태풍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마침내 그의 손에 첫 번째 챔피언십 트로피가 들려졌을 때 전 세계 수많은 젊은이들은 화면 속에서 자신들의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했습니다. 그들의 우상은 좌절과 실패를 딛고 기어이 정상에 우뚝 섰고 그 발에는 언제나 에어 조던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조던의 신발을 신으면 그처럼 날아오를 수 있을 거라 믿었고 그를 통해 불가능은 없다는 메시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마이클 조던이 은퇴와 복귀를 반복하며 코트를 떠난 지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에어 조던의 신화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가 코트 위에서 선보였던 드라마틱한 순간들은 이제 전설이 되었고 그의 이름이 새겨진 신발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나는 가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에어 조던은 단순한 레트로 제품이 아닌 끊임없이 진화하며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는 살아있는 브랜드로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날 젊은이들은 과거의 영광을 경험하기 위해 에어 조던을 찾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신만의 방식으로 에어 조던을 재해석하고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합니다. 이것은 결국 한 위대한 선수와 기업, 그리고 디자이너가 합쳐져 만들어낸 하나의 예술 작품이 어떻게 시대를 초월하여 영원한 영감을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에어 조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끊임없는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한 선수가 신는 신발이 이토록 거대한 문화 현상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나이키가 단순한 제품을 파는 것을 넘어 마이클 조던이라는 인간이 가진 불굴의 의지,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 정신, 그리고 승리에 대한 갈망이라는 추상적인 가치를 신발이라는 구체적인 형태로 구현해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신발을 팔지 않았습니다. 대신 우리 내면에 잠재된 승리의 가능성을 자극하고 꿈을 향해 날아오르라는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에어 조던은 그렇게 스포츠 마케팅의 역사를 새로 썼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비하는 모든 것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강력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었습니다. 결국 에어 조던은 단순한 운동화가 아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한계를 넘어서는 열정, 그리고 보이지 않는 미래를 향해 과감히 발을 내딛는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거대한 아이콘으로 남았습니다. 그 신발은 그 자체로 한 편의 드라마이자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인간의 위대한 집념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깊은 영감과 울림으로 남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흥미로운 브랜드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랜드 도슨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